안녕 친구들, 꽉꽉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명제 증명 단원인데요. 우리 여기에서는 수행평가가 진행이 되니까 수업을 잘 들어서 점수를 잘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계속해서, 아주 계속해서, always 계속해서 요 P면 Q 형태의 명제의 참거짓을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봤냐고요? 네, 가정의 진리집합과 결론의 진리집합의 요 포함관계를 이용을 해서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계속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배울 내용은요, 이렇게 P이면 Q다 형태는 맞는데 요 포함관계로 할 수 없는 명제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명제의 참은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일단 한번 적어볼게요. 자, 명제의 증명. 자, 명제의 증명은요, 총 두 가지로 먼저 나눠볼게요. 직접 증명, 간접 증명. 이렇게 나눴고요. 그 다음에 간접 증명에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 그 다음에 귀류법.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증명 첫 번째, 대우를 이용한 거 두 번째, 귀류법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직접 증명, 간접 증명이라는 말은 교과서에서 사용하진 않지만 제가 편의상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할 수 있다, 간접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는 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1번과 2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 요 3번에 대해서 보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종이를 싹 넘겨서 멋있죠? 자, 명제를 바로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n이 짝수이면 n제곱도 짝수다. 자, 요런 문장이 있는데 얘가 참인 명제라는 사실을 한번 보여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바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먼저 얘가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 느낌은 가지셔야 되잖아. 그래서 해볼게요. N이 짝수래. 그럼 뭐가 됐어요? n에 2, 4, 6, 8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n제곱은 뭡니까? n이 2일 때는 4고요. N이 4일 땐 16, 그 다음에 36, 64잖아요. 그래서 n이 짝수일 때 n제곱도 짝수이다라는 게 왠지 될 것 같다는 느낌은 있죠? 이렇게 먼저 느낌을 가지고 이 명제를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초록색 펜 들고 이면에 동그라미 치시고, 자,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우리 가정, 뒤에 거 결론. 선생님, 맨 앞에 거는요. 자, 이거 우리 뭐라 부르기로 했어요? 대전제. 자, 대전제는 역과 대우를 구할 때 위치가 안 바뀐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낼 건데요. 진리집합 관계로 한번 보려고 했더니, 자, 이 두 놈의 진리집합을 구하고 싶은데, 요 가정은 n에 대한 거여서 2, 4, 6, 8을 그대로 쓸 수 있는데, 결론은 n제곱에 대한 얘기여서 n제곱에 대해서 쓰기가 진리집합으로 표현하기가 어렵다 이 말입니다. 자, n과 n제곱 이렇게 차수가 다를 때는 우리가 진리집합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내는 직접 증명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도출한다. 자, 가정은 n이 짝수다라는 사실이고요. 결론은 n제곱이 짝수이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n으로부터 n제곱을 만들면 되는데, 자, n이 짝수이다는 말은요, n이 2, 4, 6, 8, n이 2 곱하기 k꼴로 표현된다 이 말입니다. 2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로요. 동의합니까? 자, 그럼 이 가정으로부터 n제곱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우리 n제곱은 양변을 뭐 하면 돼요? 제곱. 자, n제곱은 자, 2k의 전체 제곱 이어서 4k제곱이죠? 자, 얘는 우리가 2 곱하기 2k제곱이니까 n제곱도 2 곱하기 어쩌고저쩌고로 만들어지죠. 그래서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자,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만들어냈더니 참이 됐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얘가 참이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n제곱도 짝수, n제곱이 2 곱하기 어쩌고저쩌고로 표현되는 게 목표인데 우리가 가정으로부터 만들어냈죠. 그래서 이 명제는 직접 증명을 통해서 참, 증명을 통해서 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 좀 어색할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또 하나 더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똑같아요. 자연수. 자, n에 대하여. 이번에는 n제곱이 짝수면 n도 짝수이다. 자, 요 말을 볼 건데, 자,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비교해 보면요. 자, 또 분석합니다. 이면에 동그라미 치고 앞에 거 가정, 뒤에 거 결론. 그리고 맨 앞에 거는 대전제. 이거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위 명제와 아래 명제는 가정과 결론의 자리가 바뀌었다. n, n제곱, n제곱, n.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꿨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이것을 우리 멋있게 표현하면 얘는 역명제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역명제의 참거짓을 한번 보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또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내려고 봤더니 이번에는 n제곱이 짝수니까 n제곱을 2k꼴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이번에는 n제곱을 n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양변 제곱이 아니라 양변 루트겠죠? 양변 루트를 씌우면 루트 2k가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루트 2k는 짝수예요, 홀수예요? 판단하기가 어렵죠? 이렇게 직접 증명이 막히는 경우들이 생겨요. 자, n에서 n제곱을 만드는 건 쉽습니다. 근데 n제곱에서 n을 만드는 것은 루트가 생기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요 1번처럼 n이 가정에 있고 n제곱이 결론에 있기를 바래요. N이 가정에 있고 n제곱이 결론에 있기를 바래요. N이 가정에 있고 n제곱이 결론에 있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요 두 개의 자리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정과 결론의 자리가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텐데 그냥 자리를 바꿔버리면 안 되죠. 참거짓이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무슨 걸 고려한다? 대우명제를 고려하겠다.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대우를 통한 증명. 자, 이 명제에 대우 명제를 한번 적어보면요. 자, 이건 그대로 있죠. 앞에 거는. 자, n도 짝수이다를 가져오면서 부정해요. 짝수이다의 부정은 홀수이다. N이 홀수이면. 자, n제곱이 홀수이다. 이게 대우명제예요. 그러니까 이놈의 참거짓은 요 대우명제의 참거짓을 따져도 되더라 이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목표대로 n이 가정, n제곱이 결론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직접 증명해보겠다 이 말이에요. 자, 홀수다라는 것은 우리가 2k 플러스 1꼴이라고 할 수 있겠죠. 1, 3, 5, 7, 9. 우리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모두 1인 친구들이에요. 자, n으로부터 n제곱 어떻게 만들어냅니까? 양변제곱. 자, 2k 플러스 1을 제곱하시면 자, 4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아, 선생님 여기까지 해놓고 어쩌라고요? 가 아니라 우리의 목표는 요 n제곱이 2 곱하기 어쩌고저쩌고 플러스 1이 되길 바라는 거니까 이렇게 묶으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n이 2k 플러스 1일 때 n제곱도 2k, 2 어쩌고저쩌고 플러스 1꼴이 됐으니까 우리가 증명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명제도 참이에요. 대우가 참이니까 원래 명제도 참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확대, 확대, 축소. 직접 증명 하나, 간접 증명 하나를 만나봤는데요. 포인트는 뭐냐? n과 n제곱의 관계가 n이 가정에 있는지 결론에 있는지에 따라서 직접 증명이 가능할 때가 있고 안 돼서 n과 n제곱의 자리를 바꾸기 위해서 대우를 이용할 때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